정지장망이 무력화되자 저그가 사이브로스를 뒤덮기 시작했네. 정화자들을 구할 생각이라면 더 지체해선 안 되네. 기사단은 준비를 마쳤네, 신관. 명령만 내리게. 그럼 사이브로스는 다시 우리의 것이네. 이 저그라는 존재는 기록 보관소의 설명처럼 정말 끈질기군. 그들의 감염이 벌써 지상 전체로 퍼졌네.
그리고 아몬의 혼종들은 군락지를 강화하기 시작했어. 이 전투에서 승리하려면 정화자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오.
그렇습니다. 이 기지의 설계도에 따르면 사이브로스의 동력 구성은 네 개의 서로 다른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각 구역은 세 개의 무력화 회로에 의해 봉인되어 있습니다. 이 회로를 모두 파괴하면 해당 구역의 동력이 복원되어 정화자 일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핵 매트릭스를 주시해야 하네. 저그가 그걸 파괴하는 순간 사이브로스도 끝일세.
준비되는 대로 무력화 회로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내게 우리는 전진한다.
아르타니스, 핵 매트릭스 주위에 동력이 끊긴 포들이 있네. 방어만 보강하면 이곳을 훌륭한 수비 요충지로 활용할 수 있네.
죽음을
저기 무력화 회로입니다. 그걸 파괴하면 동력이 다시 돌아올 겁니다.
지시. 늘 숨겨둔 스코리샤 비노크. 나는 선 복종하겠다.
꺾지 못하리.
전투 지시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명대로 무조건 따른다. 스코리샤.
저그 병력이 핵 매트릭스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 전사들이여, 핵을 방어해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나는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내게 죽음을 권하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전진. 내 운명을 정해줘라.
형제들이여 보라, 나와 함께
신관이시여, 가서 무력화 회로를 파괴해야 합니다. 정화자들은 저그를 공격하며 핵에 대한 저그의 공세를 늦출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늘 속죄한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스스로 깨어난 정화자가 감지되었네. 잠깐, 뭔가 잘못됐어. 인공지능이 독자적으로 행동하네.
수호자의 태양석 기억 소자가 복구 불가능할 정도로 불안정해졌습니다. 수호자를 무력화시켜야 합니다. 적어도 그 태양석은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명령을 따르겠다. 나는 에라짐의 검이다.
어둠이 꿈틀댄다. 어둠 속에서 습격하리라. 명령을 따르겠다.
첫 번째 자손, 기억한다. 배신, 죽음, 용납할 수 없다. 저그 무리들이 우리의 전략에 대응하고 있군. 놈들이 무력화 회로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기 시작했다.
때가 왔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흥미 공허는
저그가 북동쪽에서 공격해온다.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노린다.
이 어둠 속에 있다.
안타깝지만 해야 할 일을 해라, 카락스.
알겠습니다, 피닉스님. 태양석을 회수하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이다. 원하는 바를 우리는 어둠과 심판의 시간이다. 영원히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때가 왔다.
원하는
에너지 흐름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작동합니다. 정화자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꿈틀댄다.
나는 집행관 클로라리온이다. 첫 번째 자손의 지도자와 이야기하고 싶다.
집행관 클로라리온, 그대의 활약은 지금까지도 모든 기사단의 귀감이 되고 있어.
입에 발린 말은 그만둬라. 정화자들을 찾는 이유가 뭔가?
형제들이여, 그대들은 제국을 지키기 위해 태어났으나 우리는 그대들을 진정한 기사단으로서 마땅히 대우하지 않았소. 우리 선조들의 실수를 용서하고 고대의 소임을 다시 한번 되새겨 동등한 입장에서 우리와 합류하길 바라는 바요.
그 말이 진실인지 보겠다. 우리가 이 외계의 위협을 정화하는 걸 도와다오. 그런 다음에 더 논의해보겠다. 파수병들이여, 저 외계인의 요새로 전진해 침략자들을 정화하라.
회로를 파괴했습니다. 기지 동력의 절반이 복구되었습니다.
정화자들이여, 우리의 고향이 외계 병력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서가 그들을 제거하라. 정화자들이여, 우리의 고향이 외계 병력의 공격을 받고 있다. 어서가 그들을 제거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때가 왔다.
공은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어둠의 심장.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공허는 차가운 내 능력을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나는 원시 원하는 전투가 펼쳐진다.
형제들이여, 오라.
무력화 회로가 모여있는 마지막 장소는 이곳입니다.
흥미롭군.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원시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원하는 나는 공허는 차가운 우리는 나는 어둠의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핵 매트릭스가 공격받고 있다. 파괴적에 두어서는 안 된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펼쳐진다.
세 번째 구역이 활성화됩니다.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복구되었습니다.
아무도 공허는 차가운 것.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형제들이여, 우리의 시간이 왔다. 저 외계 생명체들에게 무차별 공격을 가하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나는 원하는 말을 말하라. 나는 어둠의 심, 내 능력을 원,
신관, 혼종들이 핵 매트릭스를 공격하려고 이동 중이네. 방어를 강화해야 하네.
원, 내 능력을 원하는가?
어둠의 길을.
공허는 차, 나는 어둠의 심, 원하는 말을 말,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내 능력을 원하는가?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그 지역엔 엄청나게 많은 저그가 있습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이 무력화 회로를 공격해야 합니다. 회로를 파괴하면 정화자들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광물이 더
여기 어둠 속에 좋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능력을 원하는가? 공허는 차가운. 우리는 나는 월시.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나는 원식의 목소리. 원하는 바를 말.
우리의 가옥이 적을 만났다.
난 나는 원하는 나는 원식의 목소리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원하는 공원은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나는 원하는 바를 내 능력을 원하는 나는 원식 어두 공원은 차가운 나는 원 나는 내 능력을 원 원하는 바를 말하. 공원은 차가운 나는 나는 원식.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됐습니다. 봉인이 완전히 해제되었습니다. 사이브로스가 깨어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사이브로스의 동력이 완전히 복구됐습니다. 정화자들이 기지 내에 있는 저그를 정화하고 있습니다.
멈추지 마라, 형제들이. 마지막 한 놈까지 없애라.
잠깐, 사이브로스 시스템과의 연결이 끊겼습니다. 핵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발사하려는 것 같습니다.
홀로라리, 지금 뭘 하려는...
정화를 개시한다.
저그 생체 신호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엔디온 표면의 생명체가 모두 정화됐습니다.
이제 끝났다.